네, 안녕하세요. 주식화백입니다. 예, 금일장도 대응하느라 참 고생 많으셨습니다. 예, 오늘은 금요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의 매수입으로 어, 오랜만에 강세장으로 좀 나왔어요. 아, 오늘은 제가 보면 이제 어, 알티캐스트나 뭐 경남스틸, 바이온, 골드퍼시픽 이런 위- 위주로 좀, 어, 좀 먹었었는데, 자, 보시면 뭐 일진파워는 어제 오버나이트 해가지고 어, 강하게 불을 탔죠. 예, 피라미딩 해가지고서 올라온 게 이제 뭐 좀 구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고, 알티캐스트, 그 다음에 뭐 오늘 먹은 건 뭐 경남스틸, 자, 보시면 뭐 바이온도 있고 골드퍼시픽, 에스엠씨엔씨 뭐 요런 다 일 퍼센트, 나머지는 다 일 퍼센트대로 어, 금요일이다 보니까 좀 짧게 짧게 잡았어요. 위메이드나 뭐 위메이드 맥스도 먹었고, 물론 들어가서 왔다 갔다 하면서 손실도 많이 봤습니다. 자, 보시면 어, 여기에 보면 일 퍼센트짜리가 별로 없, 없죠. 예, 일 퍼센트짜리도 별로 없고 이, 삼 퍼센트 이상 넘어가질 않아요. 어, 여기서 보면 에스엠씨엔씨 먹은 것도 있는데, 예, 뱉은 것도 있고, 어, 큐로콤에서는 그냥 손, 손절로 나왔고, 뭐 이연작대에서 손절로 나왔고, 덕우전자 마찬가지고, 어, 원익 피엔이는 아까 먹었는데 조금 뭐 손실을 봤는데, 예. 어, 위메이드도 아까 먹었, 먹었던 부분이 있고, 요거는 그냥 뭐 상쇄된, 상쇄된 걸로 봐야죠. 그러면 오늘 한번 매매일지를 좀 살펴볼게요. 자, 먼저 그러면 알티캐스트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예. 요거 같은 경우는, 어, 그냥 운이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오늘 검색식도 뭐 다들 사용하셨는데, 뭐 수익 오전에 잘 보시고, 제가 분명히 아침 밥상이라고 말씀드리고선, 예, 말씀드렸는데, 예, 저녁까지 챙겨 드시려고 하다가, 예, 물리신 분들이 꽤 계신 것 같아요. 예, 다음부터는 아침 밥상 꼭 유념해 주시면서, 예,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보시면 알티캐스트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 요, 어, 장대 양봉이 나올 때 여기서, 어, 첫 번째 수급이다 하고 판단을 하고, 어, 들어갔던 거고, 위에서 매도, 다시 한번 불타가지고서 또 매도, 예, 여기서는 한번 손실을 살짝 입었어요. 어, 그런데 한 팔 퍼센트 정도, 예, 팔 퍼센트 정도 먹고 나온 것 같고, 아, 이거 같은 경우는 타점이 원래는 이 기준봉을 세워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지지해주고 여기를 뚫어줄 때가 타점이 돼야 되는데, 어, 제가 그 전에 다른 걸 보고 있어가지고, 예, 이걸 대응을 못하는 바람에 그냥 중간에 사버렸어요. 어쩔 수 없이. 자, 그리고 다음은, 어, 예, 경남스틸. 자, 경남스틸 보시면, 자, 경남스틸 보시면, 어, 첫 번째 봉이었죠. 여기, 여기서 사고, 어, 그 다음에 한 번 팔고 다시 사서, 예, 여기서 매도 매도 해가지고서 먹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약손실, 예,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갭을 띄웠기 때문에 어디서 들어갈까 말까 하다가 이 여기에 있는 C가 있죠. C가, 예, C가 자리를 돌파하는 걸 보고선, 예, 단단하길래, 예, 바닥이 탄탄하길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 시간에는 워낙 이슈가 없었어요. 예, 이슈가 워낙 없었어요. 그냥 뭐 재료로 해가지고 가, 강세로 가는 게 없고 거의 다 홍준표 쪽이죠. 예, 홍준표 관련주로 많이 올라가고 있었기 때문에 예, 급하게 한번 타봤습니다. 어, 자, 그리고 어, 뭐 바이온, 예, 바이온, 예, 바이온 보시면 어, 바이온 같은 경우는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여기에서 요 단단해지는 요 시점, 어, 지점을 봤죠. 여기서 요 여기에서 여기 보시면 요 자리에요. 요 자리. 여기서 보시면 요 자리를, 예, 고가 자리를 돌파할 때 사주고, 그 다음에 위에서 한번 반을 매도하고 오십 퍼센트, 그리고선 매수가까지 위협을 받길래 그냥 팔아버렸어요. 여기서. 예, 이거를 다시 반등을 나올 수도 있겠지만 이게 그냥 무너지면 이 먹은 게 소용, 소용이 없기 때문에 그냥 버티지 않고 그냥 팔아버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뭐 골드퍼시픽인데, 예. 골드퍼시픽은 요즘 제가 계속 나오네요. 예, 매매일지에. 참 제가, 제가 봐도 뭐 잘 먹는 건가는 모르겠는데, 어, 참 아주 좋아요. 골드퍼시픽은 요즘에 효자예요, 저한테는. 자, 골드퍼시픽 이건 어제 거였고, 예, 어제 거 먹은 거였고, 이거는 오늘이죠. 예, 뒤늦게 수급이 붙었어요. 제, 제 첫 번째 타점을 보면 첫 번째 수급이 들어온 요런 자리예요, 대부분. 예, 수급이 들어왔고 팔, 분할 매도로 다 팔고 다시 분할 매도, 분할 매도, 분할 매도, 분할 매도, 분할 매도, 예, 하고 나서 이 고점까지는 못 먹었는데, 예, 이거는 제, 어, 그릇이 워낙 조그맣게 간장종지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예, 이렇게밖에 못 먹었습니다. 자, 그럼 오늘, 어, 관심 종목 좀 살펴볼게요. 아, 진성티이씨입니다. 예, 오늘 종목 하나만 나갈 건데, 예, 이게 뭐, 어, 투자 권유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그냥 공부 영상이니까 공부 영상으로만 봐주시면 돼요. 진성티이씨, 예, 이거는 이제, 어, 건설 중장비 부품 제조하는 회사예요. 예. 어, 그 바퀴 여러 개를 체인으로 감싸 전진하는 무한궤도식이 있어요. 예, 그 하부 주행, 어, 주행체 부품에 이렇게 특화되어 있는 회사인데, 어, 요거 내용을 좀 살펴보면 미국, 어, 캐터필러, 그 다음에 한국, 어, 두산 인프라코어, 일본 히타치 등에 납품을 해요. 중장비 부품을. 어, 진성티이씨 같은 경우는 첫 번째 투자 포인트가 이제 여전히 긍정적인 산업 환경 부분인데, 어, 어떤 거냐면 조 바이든 미국 정부의 이제 일조 달러 규모 인프라 법안이 이제 통과가 됐죠. 예, 통과를 하고 있고 지금 현재. 어, 진성티이씨 같은 경우는 이제 십일월, 작년 십일월에, 어, 글로벌 일 위 중장, 중장비 업체, 이제 제조업체죠. 예, 캐터필러와 향후 삼 년간 삼천오백억 달러 규모의 대형, 어, 공급 계약을 체결했어요.
어, 고객사의 이제 필요 부품으로 물량 중, 어, 최소 팔십 퍼센트를 공급할 예정인데, 어, 향후 견, 그 견조한 미국 시장 매출이 기업 성장을 좀 이끌 걸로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니까. 아, 그리고 또 하나 있습니다. 이제 신사업 부분인데 연료전지 부품 사업을 하-, 만들기도 하고요. 지금 현재. 그렇기 때문에 한번 지켜보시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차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여기에서 바닥에서 지지를 잘 해주고, 그 다음에 이십일선이 이제 드디어 꺾어서 이제 올라가는 지점. 그렇죠? 그리고 오일선이 지금 데드 크로스 나올지도 모르겠지만 지금 현재는, 어, 여기에서 지지만 잘 해주면 다시 한번, 어, 파가지고 올라갈 수 있는 지-, 그런 부분. 그리고 일목균형표를 지금 구름대를, 요, 요 구름대를, 어, 캔들이 올려놨죠. 머리 위로. 다만 여기에 있는 매물대가 좀 심각하긴 한데 이걸 치워주려면, 어, 한동안 좀 많이 가야 될 것 같긴 해요. 예, 근데 여기서 보시면 여기에서 수급이 계속 들어왔고 거래량 없이 밑으로 빠졌고 다시 한번 올려준다는 점, 예, 이 점이 굉장히 괜찮게 보이기도 합니다. 어, 이평선을 보시면 지금 보면 오일선, 예, 이십일선, 그 다음에 십일선 이렇게 되면 요대로만 해가지고 다시 오일선이 꺾어서 올라가고 십일선이 따라 올라가고 이십일선이 올라가면, 어, 이평선 정배열, 예, 이평선 정배열로 예쁘게 우상, 우상향할 수도 있는, 예, 그런 그림이 좀 그려지지 않을까라고 한번, 어, 좀 판단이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주봉을 보셔도 마찬가지예요. 주봉을 보셔도 이제 여기서 캔들이, 어, 망치 모양으로, 예, 음봉망치긴 하지만 그래도 여기 위에 있는 이 선에서, 어, 다시 여기에서 쌍바닥을 찍고 다시 올라가 주는 모습. 그러니까 추세를 여기서 다시 한번 찾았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무조건 뭐 여기 있는 매물대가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 강력한 부분을 뚫고 올라가기 때문에, 어, 이게 바로바로 슈팅이 나와가지고 크게 크게 올라가는 건 아니지만 바닥이 탄탄하기 때문에 일봉상 보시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바닥이 지금 탄탄하기 때문에 빠져도 그렇게, 어, 리스크가 아주 크진 않다 라고 보이는, 그러니까 폭락할 위험이 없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거 한번 보시면서, 어, 한번 체크해 보시면, 어, 이것도 괜찮은 종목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은, 어, 방에서 손실 본 부심, 아, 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마지막으로. 예. 예, 미국 메이저리그의 전설이죠. 예, 크리스티 매튜슨이라고 있습니다. 예, 그분이 하신 말씀인데, 어, 승리하면 조금 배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패배하면 모든 것을 배울 수 있다고 했습니다. 예, 오늘, 오늘 손실이 보시고, 보고 그렇게 해가지고선, 어, 실패하셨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예, 모든 걸 더 배웠다고 생각하시는, 어, 그런 주말을 보내시면, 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장도 고생 많으셨고요. 어, 주말 잘 보내시고 아, 그리고 언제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 좀 드리고, 예, 감사합니다. 예, 요즘에 구독자가 많이 늘어가지고서 어, 제가 많이 행복하거든요. <laughs> 예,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주식 화백이 될 테니까, 예, 앞으로 계속 지켜봐 주시고요. 예, 주말 잘 보내세요. 여러분 안녕.